아무튼 speed of recovery. 그럼 그 시차 회복하는 그 속도 자체가요, 달려 있습니다. 어, 어떠한 거에 달려 있냐 지금 물어봤잖아. 빈칸에 달려 있다라고 했어요. 우리 해야 될 건 시차 회복 속도. 얘가 뭐에 달려있지? 이거 찾아야 건, 아, 이거 찾아야 네, 볼게요. 보편적으로 it's easier to fly westward. 서쪽으로 어, 여행 가는 것이 쉽대요. 비교급 중요하다고 했죠? 예. 서쪽으로 가는 게 쉽대요. 그 다음에 and 여러분들 하루를 늘리는 게 쉽대. 됐냐?
네.
하루를 늘린다는 게 뭐야? 여러분 서쪽으로 예를 들어서 유럽으로 가면은 여러분들 시간은 늘어나잖아, 하루에. 시간이 늘어나는 거 뭔 소리인지 알지?
네.
예. 지금 여기 여덟 시에 출발해가지고 어, 갔더니 오히려 해가 떠 있어. 뭔 소리인지 모르고. 자, It is to fly eastward.
알아요.
동쪽으로 가서 그걸 짧게 만드는 것보다. 그러면 자, 여기 지금 회복이 달려, 자, 회복의 속도가 뭐에 달려있다라고 했는데 일단 그건 모르겠고 작가는 뭐라고 했냐면요. 서쪽 vs 동쪽 이 정도로 했을 거야. 작가가 어디에 갔대?
어.
어, 서쪽으로 가래. 있잖아. 이건 잡을 수 있잖아. 또 볼게. 동쪽 서쪽의 차이, jet lag, 차이적으로 상당한 이제 동쪽의 차이. To have an impact on. 자, 영향을 가져다 줄 수 있대요. 뭐에? 그 퍼포먼스에. 이거 서쪽으로 날아가서 우리가 우리 대표팀이 경기하는 게 더 좋은 영향을 받고요. 동쪽으로 날아가면 이게 아니요.
예.
읽어봤잖아.
예.
자, 그럼 갈게요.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동쪽과 서쪽. 특히나 서쪽이 더 좋아. 선지가 너무 쉬웠어. 인정?
네.
예. 여기 오 번부터 자, 비용 대가 예, 안 돼요. Length, 기, 계절, 목적, 방향 일 번.